출근 시그 여러분 시켜주세요.
출근 시그가
출근 시그가 하나도 없어요?
예?
핫플로 부탁드립니다.
다 손들어.
네.
야, 여러분 이게 출근 시그
예? 출근 시그가 쌓여있는 게 하나 처음인데요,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여러분 광우상사의 위기입니다.
뭐야?
출근 시그 아무도 한 명씩. 출근 시그 없으신가요?
시간 나서 손 들고 있습니다.
되게 윤서님 배꼽이 특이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저거 참외 배꼽 아니에요?
오 하고 있다. 오.
오 뭐야?
오.
오.
배꼽이 저렇게 원래
별풍선 넣어주세요.
근데 저게 진짜 존나 민망해요. 저게.
넣어주세요. 별풍선을 넣으라고요?
네.
오.
예, 오늘 예, 또 신입 제가 이제 있다고 말씀드리고 이제 좀 이랬는데 오늘은 두 명입니다. 예, 원래 이렇게 한 명 한 명 한 명씩 예, 이제 이렇게 가려고 이제 했는데 예, 오늘 또 어쩌다가 예, 이렇게 또 보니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좀 예, 또 광우상사 예, 또 최초로 예, 웨이터들 이때까지 남자들만 있었는데 이번 달부터 이제 여성 예, 또 웨이트리스가 예, 이제 또 새롭게 예, 또 생겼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그 김재인 포로즈와 닮은 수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완벽하게 이제 꼴찌였지?
네.
예, 예, 그래서 좀 퇴출되고 이제 좀 이랬었는데 그래도 우리 좀 시청자 의견들이 보면은 아 그래도 조금 안타까운 인재다. 예. 예, 이제 또 요런 또 의견들이 많고 우리 좀 또 큰손분들도 어우 이제 조금 뭔가 좀 정이 들려고 했는데 아 또 이렇게 또 벌써 빠르게 또 나가게 돼서 좀 아쉽다. 요럴 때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반짝반짝.
자, 신입. 자, 특채. 야, 요즘은 이제 다 특채로 이제 가는 거니까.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방송한 지가 뭐 거진 뭐 내가 알기로 뭐 한 4일차?
네,
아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예, 또 데뷔하자마자 이렇게 또 광우 상사로 참 오길 잘했지. 예, 예, 어설프게 뭐 좀 다른데 뭐 이제 이렇게 좀 떼먹고 이제 좀 뭐 이런 거보다도 이제 좀 여기 와서 또 같이 이제 이렇게 또 예, 또 방송도 배워 나가면서 특기가 뭐 짱구 성대모사?
근데 자신 있게 해야 돼요, 할 건.
네.
짱구 성대모사 잘합니다.
예, 예, 한번 드러나 봅시다. 예.
예쁜 누나들, 예쁜 누나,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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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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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뭔 캐릭터야? 잘한다. 남자 웨이터들은 성대모사 민경호가 좀 잘하나?
아, 저 너무 잘합니다.
뭐 하나 그래도 한번 해봐요. 말 나온 김에. 저요? 예, 누구 성대모사?
저는 VJ 공대 박기량 성. 매년 가을 철면 되면 집 나간 며느리도 불안다는 가족도 오늘도 난 숯불향에 저 녹는 냄새가 옆집까지 설설설.
잠깐만 정면을 한번 봐봐요. 네? 예? 예. 이대로 만약에 회사 운영되단 그냥 큰일 날 것 같아. 뭐가 좀 이게 좀 살짝 어색하고 좀 안 맞네. 예? 좀 약간 여러분들 좀 광우 상사스럽지가 않고 예전에 좀 광우 실업도 아니고 좀 약간 이제 좀 뭐 광우 디자인.
디자인.
예.
광디.
저 뭐 이렇게 그래도 좀 실제로 보니까 좀 뭐 어떤 것 같아요, 첫인상이?
실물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아, 실물이요?
네.
좀 설마 뭐 좀 약간 좀 이런 좀 남자다운 스타일 좀 좋아하고 좀 그런가? 네. 좀 약간 좀 그럴 것 같아? 좀 느낌이 뭔가 좀 건달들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건달.
예? 예. 예전에 건달 좀 안 만나봤어요?
아, 건달은.
아, 그래요?
근데 건달 성대모사 잘해요.
건달.
아, 한번 솔직히 해줘.
성대모사가 있어요?
쿨하게 해줘.
갑분싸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괜찮아요.
아니, 그래도 한번 뭐 편하게 해봐요.
네.
예.
부산에서는 이제 건달들이 인사할 때 박스 테이프라고 인사하거든요.
예. 예.
박스 테이프. <laughs> 식사적인.
아, 약간 실수님.
박스 테이프.
실수님.
제가 영화 보면 진짜 저렇게 해요, 진짜.
죄송합니다.
박스 테이프가 뭐야?
반갑습니다, 형님.
아, 박스
반갑습니다 형님 이걸 이제 줄여가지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무튼 뭐 좀 또 지윤서 예, 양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거진 동기네, 예, 예, 입사 동기고 이제 하니까 서로 이제 조금 또 나름의 이제 또 목표를 또 잘 잡고 이제 해서 좀 선의 경쟁하면서 예, 예. 원래 이렇게 같이 비슷한 시기에 입사한 사람보다 뭔가 좀 밀리고 뭐하고 하면은 괜히 좀 기분이 그래, 예, 예.
맞죠.
직원들 표정이 안 좋아? 예?
왜?
왜 안 좋으세요?
그래요? 뭐 다들 뭔가 조금 너무 이제 신입들 들어오면은 견제 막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러려고 하지 말고 예, 좀 잘 적응할 수 있게. 예, 아니 막 이렇게 그래도 둘 다 들어오고 하니까 막 무슨 뭐 예를 들자면 뭐 다른 직원들이 막 이렇게 텃세 부리고 뭐 좀 약간 그런 거 없었나요?
아니요, 없었어요. 전혀. 대기실에서 다들 반갑게 인사도 받아주시고.
맞아요? 뭐 전혀 뭐 되게 예.
직원분들 직원분들 반응이 저 때랑 다르네요.
그 당연히 이제 좀 뭐 그렇겠죠. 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다 이제 듣고 이제 뭐하고 이제 이런 게 이제 있고 이제 이러니까 자리가 한 3명 더 들어와도 될래나?
많이 다릅니다.
너무 많나?
제발 구하거나 말하세요.
대표님 있어요.
아니, 그냥 너무 지금
아 진짜
너무 걱정해서
예, 아무튼 계획 중에 있는데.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좀 저쪽 저 웨이트리스 저기 아니, 닉네임이 바뀌니까 헷갈리네. 수린이. 예.
무수리.
예. 뭐 수린이는 뭐 무슨 의미예요?
그게 빼어날 수 맑을린이라고 이제 맑음 속에 빼어나지 않는다 뭐 그런 뜻이.
그래요. 제발 좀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사람이 제발 바뀌고.
아, 본명입니다, 대표님.
이름 말고.
본명이냐고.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좀 개인 인사 예, 바로 이제 들어갑시다.
네.
예, 저 수린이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김재희 버러지와 닮았을 뿐인 새로운 수린이 웨이트리스라고 합니다. 죄를 지은 적도 없는데 이름 때문인지 죄인 프레임이 너무 강해 본명으로 바꿨습니다. 이름이 죄야? 테라리움 기념으로 닉변하면서 도마뱀 맨키로 탈피 완료하였습니다. 새롭게 도전하기 위해 제가 이렇게 또 웨이트리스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김재인 버러지는 제발 잊어주세요. 저는 수린이니까요.
웨이트리스로서 최선을 다해 광우상사에 도움이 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웨이트리스 수린이도 죄담 수풀은 아니지만 수담 수풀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안 우는데요, 여러분?
그거 왜 시작부터 왜 저래?
너무 심하다.
속지 않습니다. 속지 마세요.
너무 너무 신기해.
네, 안녕하십니까, 선유웨이터 주성입니다. 또 저번 시즌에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또 스키 형님, 또 페이커 형님, 레드카페 형님 주풀단 또 플러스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New Signature Day인데요. 새로 오신 또 직원분들과 웨이트리스 분들 기강 잡으면서 부족한 게 뭐가 있나 확인하면서 또 플러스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웨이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주성 양 옆에 이렇게 뭐 여자 둘 있으니까 그래도 더 좋아요?
네? 대표님 부러운 눈빛이신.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저 그냥 그렇습니다.
여자를 안 좋아하는데
그렇다.
충분히 예쁘신데.
게이주 아무 생각이 없다.
자, 예, 그럼 또 다음.
안녕하세요, 최대리입니다. 지난 회차 함께 해주신 행맨, 까맨, 채플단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뉴시그데이인데요. 늘 진심인 만큼 이번에도 좋은 시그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들고 온 5자리가 총 14곡이 있더라고요. 그에 뒤이을 5자리 또한 준비해왔으니까요. 오늘도 준비한 두 곡 모두 채택시킬 수 있도록 채플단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또 다음.
안녕하세요, 조차장입니다. 지난 역팬데이 날 조차장 기 살려주신 오맨, 볼팀 오빠, 핵펀치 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차장으로서 첫 출근이었는데 좋은 모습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눈치가 많이 보였고 대표님이 화장실 청소하라 그래서 <laughs> 상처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준비해온 뉴시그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뉴시그 두 곡인데 꼭 둘 다 등록시키고 싶을 만큼 좋은 노래입니다. 저번 뉴시그데이에 마티니를 등록시켜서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오늘도 꼭 등록할 수 있게 조풀 아니더라도 많은 재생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주인을 잘 만나야 돼요.
자, 또 다음.
안녕하세요. 천부장입니다. 저번 회차 2등을 하게 도와주신 오맨 레드카펫 오빠, 제비 오빠 너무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때까지 광우상사의 시그 등록한 시그가 천호랑개, 웨나이게 놀드, 요기네 자리게, 빛만 남은 호국에, 슈퍼복고 댄스, 배그킹게, 택미 올리브 등등 약 20개가 되던데요. 오늘도 21개로 바꾸고 싶습니다. 여러분 천풀이 아니더라도 꼭 한 번씩 시그 등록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
바로 예, 바로 예. 야하. 오, 신나요. 다음.
네, 안녕하세요. 윤수숨입니다. 몇 번의 실수를 하고 다시 저를 받아준 광우상사와 미워도 말 한마디 건네주시는 오빠들께 감사합니다. 예전의 지은서가 아닌 마음가짐부터 초심으로 돌아가서 겸손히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저에 대한 믿음이 없다는 걸 압니다. 여러 번 깨진 신뢰를 다시 얻기가 얼마나 힘든지도 압니다. 다 알기에 두려웠지만 이젠 방송인으로 잘 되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 정말 열심히 하기로 스스로와 다짐하고 용기 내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고지만 쓸만하네 하는 매물임을 증명해 보이고 싶어요. 힘을 실어주세요. 오빠들 감사합니다.
예. 윤서. 저는 또 얼마나 좀 센스 있게 예, 또 시그를 잘 갖고 왔나. 예, 두 개 준비했다고요?
네.
예, 그럼 첫 번째는 뭐 어떤 시그인가 일단 예, 설명.
3210개로 생각하고 있고요.
3210. 뭐 어떤 노래죠?
아무도 <laughs> 죄송합니다.
예.
미발매된 곡으로 제가 처음으로 가져 나와서 광우상사에서 짜잔 하고 만드는 제작 노래입니다.
주여.
오라버니!
이야.
주요. 네, 좋아요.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약간 좀 고전적인 노래지만 신나게 퍼레이드식으로 만들었어요. 그 숫자는 12,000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12,000요?
네.
자, 예, 또 다음.
안녕하세요. 송비실입니다. 우선 저번 역팬데이에서 3등으로 상금조 들게 해주신 피플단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돌아온 뉴 시그데이인데요. 저번 뉴 시그데이에 음파음파랑 작은 페이커게 가져왔는데 둘 다 등록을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도 두 곡을 준비했는데 두 곡 다 등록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피플이면 좋겠지만 피플 아니어도 재생 한 번씩 시켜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다음.
안녕하세요. 도과장입니다. 지난해 첫 출근 때 도분이 기 과장으로서 많이 살려주신 핵펀치 오빠, 그리고 원블럭 먹어준 회전 오빠, 보강이, 도풀단 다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뉴 시그데이인데요. 그동안 시그 등록을 계속 잘 못하다가 최근 3연속 시그 등록 중인데 감 잡아서 오늘도 등록 한번 꼭 해보고 싶습니다.
예. 돈 버리는 게 뭔지.
감사합니다.
다음.
네, 안녕하세요. 하주임입니다. 지난 회차 첫 출근 역팬데이 역팬조에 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첫 출근 소중한 핫플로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있는 날이기도 하고 광우상사 한 달의 매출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뉴 시그데이인데요. 트마카세 메뉴에 신메뉴 추가에 또 함께하고 싶네요. 입사 때부터 시그데이 때는 최소 한 개씩은 꾸준히 등록했던 터라 제가 등록한 시그들이 잔잔하게 장수하는 시그들이 많은데 오늘 가지고 온 두 개의 시그들도 꼭 등록시켜서 오래오래 사랑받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천천히 오십시오.
이야,
예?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때까지 아무리 뭐 날고기는 이제 신입들 들어왔어도 진짜 원래 1등 한번 못했어요.
네.
어우, 뭐 방송한 지 4일밖에 안 된 게 신입이 예, 지금 이제 1등 이제 좀 잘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뭔가 사람이 이렇게 또 행운도 좀 이렇게 또 잘, 예, 예, 또 가고, 예, 좀 이래야죠.
앞머리 좀 내려. 앞머리 좀 내려. 야. 빨리.
내추럴 멋.
자, 예, 한잔 합시다.
네.
1020 여러분.
꿀주 먹는 거예요?
네.
예.
담배를 안 핍니다 일단.
걷다 이게 좀 이런 말하기만 하지만 좀 내 옆에서 먹으니까 술 맛이 더 좋죠?
네.
예, 은근히 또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뭔가 임주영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시그 등록시키기도 엄청 힘들어요.
맞아요.
근데 뭐 첫 출근하자마자 뭐 아무렇지 않게 뭐 시그를 두 개나 그냥 다 등록을 시키고 다 뭔가 자연스럽게 오늘 또 원래 1등 하기는 더 힘들지. 근데 뭔가 자연스럽게 1등도 지금 달리고 있고.
감사합니다.
어이구, 이 근래에 들어서 이런 적이 아예 없었어요.
되게 어서 와.
예? 거진 뭐 보면은 예전에 좀 요 정도 페이스 이제 생각나는 사람들이
아리샤.
그
아리샤요? 저 첫날이 또 저도.
아이 씨발 그냥 아, 예. 그냥 쌍욕이 나올 뻔했네.
차라리 패드립을 해. 샤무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 정말. 샤무치지 마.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예전 게 시원이 그리고 뭐 과즙세요. 뭐 그 왔을 때 어제 그 정도 포스야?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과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그래요. 어떻게 그래도 이제 좀 오늘 이렇게 첫 출근해서 뭐 어떻게 좀 그래도 시간이 꽤 지났는데 어떻게 좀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좀 되게 피곤해 보이네. 되게 졸려 보이네.
게이가 어때서?
원래 식곤증이 있어가지고.
아,
아니 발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
발가락이 왜요? 뭐 신발을 왜 좀 작은 걸 신었나?
아까 춤을
많이 쳐가지고.
뭐 그거 좀 쳤다고.
맞습니다.
어이구, 원래 진짜 신고식은 막 한 두세 시간씩 쳐.
네,
예, 예. 그래서 땀 뻘뻘 흘려갖고 막 이제 그렇기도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럽다.
예, 그런 예?
부럽습니다.
아, 그러게요.
네, 부러워요.
그럴 일이. 예. 잠깐만. 저거 이제 두알라파버 아무튼 등록됐네요. 박수.
아, 노래 좋아요.
노래 좋아요.
노래 좋아요.
근데 어떻게 된 게 신입들이 벌써 3개나.
진짜 첫 출근에 등록하기 쉽지 않은데.
맞아.
자, 그러면은 카운트 10부터 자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3,
3,
2, 1,
1,
제,
제,
마, 무, 리.
마, 자, 지금 무,
첫 출근하자마자 시그 2개 등록시키고 오늘 1등까지. 자, 임주연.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슈퍼.
또 이렇게 또 첫 출근하자마자 슈퍼 핵펀치.
펀치 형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또 큰 손이 이렇게.
고생했습니다.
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시그 등록 감사합니다.
수린이 만남부.
어서 와.